안녕하세요. 저는 전동 킥보드로 운전일 하고 있는 JDS Judaesung입니다. 오늘은 5월 10일 금요일입니다. 지금 오늘도 여기 당곡사거리에 있는 대교타워에 나와서 일을 시작하려고 나와 있습니다. 오늘도 파이팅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한참 기다리다가 목동 5동 가는 거 좀 잡고 이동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대리기사인데요.
네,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대리운전입니다. 안녕하세요. 목동 가시죠? 목동에 왔습니다. 목동은 이제 주거지역이다 보니까 생각보다 여기보다는 조금 이동을 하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양평 쪽으로 킥보드 타고 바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류도 쪽으로 넘어왔습니다. 지금 제가 있는 곳은 당산 근처죠. 당산 근처에 있고요. 보통 목동에서 여기까지 오는 데는 한 10분 정도 걸리고요. 그래도 목동보다는 이쪽에 와 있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지금 현재 시간은 9시 40분입니다. 서울권 같은 경우는 머릿속에 약간 나름의 급지 같은 게 좀 있습니다. 약간 여의도, 종로, 강남 이렇게는 약간 1급지, 그리고 영등포, 당산, 성수동 이렇게 약간 1급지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2급지, 주거지역과 일하는 사람들이 같이 있는 그런 지역은 영등포 가는 거 잡혀가지고요. 근처라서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영등포 도착했습니다. 이제 여기서 아까 주차장에서 올라오다가 신림동 경유해서 그 안양 석수동 가는 콜 잡아가지고 그거 타고 바로 이동해서 석수동 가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다행히 여기 석수대림 이편한세상 왔는데 여기서 같은 아파트에서 또 콜이 떠서 신대방 가는 거 떠가지고요. 그쪽으로 가서 이제 여의도 쪽으로 이동할 목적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차가 신대방 동해 기상청 근처에 있는 한 아파트 지하주차장에 왔습니다. 현재 시간 11시 25분이고요. 쪽으로 가서 장타콜 하나 노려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여의도에서 이제 영등포 가는 거 하나 잡았습니다. 연락해 보겠습니다. 네, 한강에 있는 주차장이고요. 한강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가 좀 운행하기 좀 힘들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은 새벽 1시입니다. 쉴 겸 오늘 저녁도 안 먹고 나왔고 이제 와서 하나 더 먹고 들어갔습니다. 공원에 차가 엄청 많더라고요. 거의 한 20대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이건 아니다. 그래가지고 일단 콜을 빼고 다시 여의도 나와서 조금 헤매다가 대방동에서 이제 우성아파트 쪽 오는 거, 봉천동 오는 거 찾고 와서 바로 돌아다니다가 난곡동까지 왔습니다. 저는 이제 복귀를 하려고 합니다. 집 쪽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또 아직까지 일하시는 기사님들도 더 힘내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주에도 또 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밤 보내세요.